바람기 많은 남자의 얼굴 특징. 과학과 관상으로 해부했다. 그 남자 딱 봐도 수상해 보인다고요? 그게 단순한 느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과 동양 관상학이 동시에 말하는 바람기 많은 남자의 얼굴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1. 얼굴형과 뇌과학이 말하는 바람기 얼굴. 가로로 넓은 얼굴. 얼굴이 넓은 남성은 성욕이 강하고 연애 스타일이 간헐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강한 턱, 돌출 이마. 남성성 과장이 있는 얼굴은 심리적으로 불륜 가능성 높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AI가 그린 전형적인 바람 얼굴. 대머리, 큰 코, 작은 입술, 응시가 강한 눈. 단, 과학적 확증보단 사회적 인식이 반영된 결과라는 점. 2. 동양 관상학으로 본 바람기 관상 특징. 눈꼬리 주름 많고 간문이 꺼져 있다면 결혼운이 불안하고 이성과의 복잡한 인연을 뜻합니다. 애교살에 선명하면 정력이 좋다. 와잠 애교살에 검은 점이 있으면 바람기가 강하고 이성에게 쉽게 끌리는 성향입니다. 눈관상 3대 흉상. 돼지눈, 뱀눈, 물고기눈. 눈빛이 탁하고 욕망이 많은 인상입니다. 3. 심리학적으로도 바람둥이는 따로 있다. Dark triad 성향. 조작적, 자기중심적, 감정 결핍. 이 세 가지가 모두 있다면 바람기 경고. 충동성과 외로움. 감정 통제를 못하고 혼자 못 있는 사람일수록 즉각적인 만족에 약합니다. 계획을 자주 바꾸고 비밀이 많은 남자. 바람둥이들은 일정이 유동적이고 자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4. 결론과 주의사항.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건 통계적 경향이지 사람을 판단하는 공식이 아닙니다. 관상도 심리학도 참고일 뿐. 진짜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선택과 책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 가는 얼굴이 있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그 사람의 행동을 지켜보세요. 얼굴은 감출 수 있지만 습관은 못 감춥니다.